설 연휴 어떻게 보내고 계십니까? 본격적인 귀경 행렬이 이어진 충청권 고속도로는 종일 정체가 이어졌는데요. 이 시각 고속도로 상황 어떤지 알아보겠습니다. 이엑스티비 정찬호 캐스터 전해주시죠.
명절 연휴엔 무엇보다 충청권 중심으로 정체가 극심하죠. 경부선 서울 쪽으로는 청주 일대를 포함해서 충청권의 정체만 여전히 40여 킬로미터 구간 이어지고 있고요. 논산 천안선도 천안 쪽으로 공주와 천안 사이로 차들이 많이 통과하고 있습니다. 인접한 노선 중에서 호남지선은 회덕 쪽으로 논산 분기점부터 15킬로미터 구간 앞차와의 간격 좁아지고요. 논산 천안선의 경우에는 천안 쪽으로 정우터널부터 천안 분기점까지 무려 30여 킬로미터 구간 한 번에 막히고 있습니다. 천안 분기점과 맞닿는 경부선 서울 쪽으로는 청주와 옥산 사이, 또 청주 휴게소와 천안 사이로 힘겹겠고요. 이후로도 북천안부터 경기권 들어서는 길이 다소 힘겹겠습니다. 중부선의 경우에는 하남 쪽으로 서청주 일대로 7km 구간 평균 속도가 많이 떨어지고 있고요. 서해안선 서울 쪽으로는 당진부터 서해대교까지 22km 구간 정체입니다. 안전띠 착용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고속도로 교통방송이었습니다.